야, 이거 찍어. 얘 풀만 나오게 해가지고 찍어서 옵챗방에 올릴래?
그래? 이리 와봐, 일로 와봐.
얼굴만 찍어서 저 뒷배경 안 나오게 잘라. 앉아있자, 그럼.
이래?
뒷배경 안 나오게 우리만 잘라?
응. 뭔 말이야?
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줄 테니까 우리만 보이게. 저 뒤에 안 보이게.
이렇게?
그러면 완전 붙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야.
얼굴만 나오게?
아니, 뒷배경이 보이면 알지 않을까?
아, 지금 뒷배가 안 보여.
여기가 어딘지.
근데 지금 지도에 북캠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가지고.
그래? 그럼 하자. 지도 어차피 그냥 사진 잘라갖고 <laughs> 그냥 보내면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춤추는 것도 찍을까? 나 찍어주면 안 돼?
근데 찍어줄게. 개웃기네. <laughs> 사쿠라보 노래도 불러주면 안 돼?
야, 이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멋있어.
캡처. 오 마이 갓.
Oh my god, 개멋있어.